혹시 남자친구분이 이걸 산다고 하면 혹시 사주실 의향?
아니요, 아니요.
남자친구한테 나면 안 좋을 것 같아.
오래 맡으면 좀 머리가 아팠어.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TV의 클래시입니다. 너에게 주는 선물님, 근데 궁금해서 그러는데 유튜브나 페북에서 광고하는 여자 꼬시는 향수 뭐 기절할 것 같다 이런 향수는 진짜 좋나요? 포맨 시그니처 퍼퓸 이거 요새 광고가 너무 뜨는데 광고성인지 진짜 괜찮은 제품인지 궁금하네요. 간성님, SNS나 유튜브로 광고 나게 하는 여자친구 생긴다는 그런 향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크크크. 요즘 향수 광고 영상이 정말 많죠. 안 그래도 클로버 여러분께서 이 광고에 나오는 향수들의 리뷰를 지속적으로 요청을 좀 많이 해주셔서 이번 영상부터 제가 직접 그 향수들을 구입을 해보고 사용해본 뒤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밝히면 해당 업체와 저는 어떤 이해관계도 없고요. 당연히 이 영상 제작에 대한 그 어떠한 지원도 받지 않았으며 느끼는 그대로 솔직하게 리뷰를 진행할 것을 밝힙니다. 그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클래시TV의 큰 힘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향수를 굉장히 좋아하고 평소에 돌아다닐 때도 백화점이나 면세점에 가면 꼭 새로 나온 향수를 시향해볼 정도로 향수 매니아입니다. 그러한 연유로 저는 클래시TV에서 향수 추천 영상을 굉장히 많이 제작을 했고 이 영상들이 대부분 인기가 있어서 아무래도 저희 채널이 성장을 하는데 향수 컨텐츠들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때문에 향수 홍보 영상을 같이 제작을 하자는 업체들의 요청이 수없이 들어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클래시TV 채널에서 향수 branded 컨텐츠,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숙제를 보신 적은 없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만한 그 정도로 좋은 향수를 아직 만나보질 못했어요. 오죽하면 향수를 보내주셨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별로예요. 그래서 제가 제 돈을 지불한 적도 있습니다. 컨텐츠 못 만들겠다고. 뭐 그런 실정인데 아무튼 요즘 제가 보기에는 좀 과장된 향수 광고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는 제가 직접 그 제품들을 구매를 해보고 사용을 해본 뒤에 우리 클로버님들이 실제로 구매를 해서 사용해도 좋은 제품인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매니저님께 이런 얘기를 했더니 지금 저희 매니저님께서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같은 이런 소셜미디어에 나오는 향수 광고들을 다 모아서 저에게 전달을 해주고 계신데 유난히 다양한 버전의 광고가 만들어진 향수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가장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이 향수를 먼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의 광고 속의 그 향수 리뷰 첫 번째는 포맨트 포맨 시그니처 퍼퓸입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 제품을 구입을 해서 실제로 며칠 동안 뿌리고 다니고 주변 여성 지인분들께도 많이 의견을 구했습니다. 뭐 예상하셨겠지만 제가 이 향수를 뿌리고 며칠 동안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뭐 저에게 어떤 이성이 무슨 향수를 쓰냐는지 혹은 연락처를 물어본다든지 아무튼 그런 광고에 나오는 이성의 호감의 표현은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 광고 속의 상황 같은 게 일어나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가 이 포맨트 포맨 시그니처 퍼퓸을 뿌린 상태에서 이성분들에게 의견을 여쭤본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결혼식 사회를 보러 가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정장을 입고 가고 있는데, 일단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정장에는 잘 어울리는 향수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캐주얼한 느낌이어서. 네, 오늘 뭐 많이 만나겠죠? 여성 지인들을. 한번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내 몸에서 나는 향수의 향기가 어떤지.
코튼향.
코튼향?
응.
비누향.
비누향. 이게 남자친구한테 나면 좋을 것 같아, 이런 향이?
약간 향수보다는 빨래하고 나오는 그런 냄새.
향수보단 빨래하고 나온 깔끔한.
깔끔한,
남자친구한테 나면 안 좋을 것 같아.
뭐 오래 맡으면 좀 머리가 아팠어.
약간 저렴한 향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아, <laughs> 만약에 이런 향을 뿌린 사람이 길 가다 이렇게 지나가면 무슨 향기인지 물어본다, 뭐 이런 느낌이 좀 들어.
어, 저렴하냐?
그런 느낌은 안 들 것 같아.
아, <laughs>
그냥 빨래 잘했다.
그런 거
깔끔한 느낌.
지속력은 좀 오래 가는 것 같아. 아까 뿌리셨는데 계속 나더라고요.
지속력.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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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땀날 때 이렇게 뿌리면은 좋을 것 같아.
아, 땀 냄새를 가려줄 것 같다.
운동할 때, 그냥.
아. 네, 진짜 길에 <laughs> 가고 계신 분들 제가 잡아서 한번 여쭤보려고 섭외를 했습니다. 한번 뿌려서 시향을 좀 부탁드릴게요. 한번 맡아보시고 어떤 향인지.
좋긴 한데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
네.
깔끔하게 생긴?
아, 깔끔하게 생긴?
<laughs> 20대 초중반?
아, 20대 초중반. 그죠? 좀 나이가 좀 들었을 땐 좀 안 어울릴 것 같죠.
네네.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나쁘진 않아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별 생각 없었던 분이 만약에 이런 향수를 뿌리고 오면 혹시 호감이 조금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네.
아니요. <laughs> 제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그냥 비누 같은 냄새?
네.
네, 나기도 하고 데일리로 그냥 가볍게 뿌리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럼 혹시 남자친구분이 이걸 산다고 하면 혹시 사주실 의향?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뭐 보셨다시피 이런 반응들이 있었고요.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깔끔한 코튼 계열의 향이 오래 지속됩니다. 제가 봤을 때 적절한 사용 연령은 고등학생부터 한 20대 초반 정도까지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계절은 사계절 중에서 봄이랑 여름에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옷차림 같은 경우에는 정장이나 어떤 포멀한 룩보다는 캐주얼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건 자명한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그럼 이 향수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장점 첫 번째는 부담 없이 자연스러운 향. 빨래나 샤워를 갓 마친 듯한 코튼 향이 주를 이루고요. 그래서 향수보다는 비누향의 샤워 코롱의 느낌이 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지속력과 확산력. 아침에 뿌리고 나가면 거의 하루 종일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지속력이 되게 좋고요. 제가 향수를 뿌리는 순간 이 공간 전체에 향이 금방 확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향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깔끔한 남자의 이미지를 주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향이 코튼향이기 때문에 좀 잘 씻고 나온 단정한 남자의 이미지를 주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 향수의 세 가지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향이 고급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적고 오히려 조금 저렴한 느낌이 나는 향이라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향수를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딱히 가격이랑 딱 상관관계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조금 고급스러운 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향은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남성스러운 느낌이 없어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광고에서처럼 그런 어필을 하고 싶으면 사실 조금 스포티하고 뭔가 좀 섹시한 그런 향이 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파코라반의 원밀리언이나 딥티크의 제라늄 오도라타, 아니면 프레데릭 말의 향수들처럼 그런 섹시한 느낌이 나는 뭔가 dress up한 그런 느낌이 나는 향수들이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가 다 따로 있긴 한데 실제로 뿌려보시면 거의 단일 노트의 느낌이 강합니다. 이렇게 향이 변한다는 느낌은 크게 안 들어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스포티하거나 섹시하거나 이런 느낌은 좀 없기 때문에 혹시 그런 걸 기대하신다면 이 향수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 장점에서도 말씀드렸던 지속력과 확산력이 단점이기도 합니다. 제가 뿌리고 다녀보니까 이런 향수는 차량용 방향제로 나와도 좋겠다는 생각이 잠깐 들었었거든요. 근데 오래 맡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좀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이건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제가 입 밖에 내지 않았는데도 저와 오랜 시간을 붙어있는 제 여자친구도 좀 오래 향을 맡으니까 머리가 아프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부족하기 때문에 차량용 방향제나 디퓨저 향으로도 좀 부적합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럼 결론을 말씀드리면 저 클래시는 이 향수를 저희 클로버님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비슷한 계열로 만약에 코튼 계열의 향수를 원하신다면 가성비를 따지시면 클린의 웜 코튼이나 쿨 코튼을 더 추천드리고, 혹시 여유가 있으시다면 코튼 계열에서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향수는 고급 niche 향수 브랜드인 세르주 루텐의 로우라는 향수가 있습니다. 그 향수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광고 속의 향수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 시리즈는 요청이 있으시면 계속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미 많은 브랜드를 말씀을 해주셔서 구매해서 쓰고 있는 향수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궁금하신 광고 속의 향수가 있으시거나 혹은 오늘 리뷰드린 포맨트 포맨 시그니처 퍼퓸에 대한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만약에 어떤 여성분이 어떤 남성분에게 매력을 느끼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쓰는 향수의 향까지 좋으면 당연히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향수라는 아이템이 없던 호감을 생기게 할 정도로 임팩트 있는 아이템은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 그런 연출이 들어가 있는 광고를 보시고 향이 궁금해지셨으면 그냥 구매하시기보다는 시향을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실 때는 옆에 알람 버튼도 같이 눌러주셔야 저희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 딱 맞는 향수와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